에이! 야, 이거 이거 빌린 거야?
짧게 오랜만에 나왔다.
짧은 표지. 여기 진아랑 갔던데 옆, 옆인데?
어, 진아가 그쪽 여행 가봤다고 추천해줬어.
아, 그랬어?
근처에 바다 있고 뭐 사장님이 김치 공짜로 주셨다고.
아, 진아 그날 소주 엄청 마셨다며.
그랬나?
아, 거기 넷플릭스 된다는데 다 같이 폭삭 속았수다 보러.
어, 좋다 좋다 좋다.
야, 얘 그거 보면 존나 울걸?
아, 맞네.
에이, 내가 오줌방울 흘려도 눈물은 안 흘려 이 새끼야.
어, 진짜.
<laughs> 안 울어 나. 진아, 우리 싸운 거 애들한테 얘기했어?
아니?
그래? 다른 눈치던데?
아니, 뭐 나보고 영종도 잘 안 하길래 오빠랑 겨울바다 보러 갔었다. 근데 뭐 그 근처에 장볼 데 있냐고 해서 우리도 마트 없어서 술 모자랐다. 그럼 니네가 술을 왜 마셨냐 그래서 우리도 진지하게 한잔 했다. 그럼 그렇게 한 거야.
아, 그렇게 얘기하면 다 알지, 싸운 거.
아니 근데 뭐 알아서 눈치챈 것도 내가 잘못한 건 아니잖아.
아니, 진아야, 오빠가 얘기했잖아. 친구들한테 연애사 얘기하면 걔네 입에 오르내리고 막 이런 거밖에 안 된다니까. 우리 이미지가 웃어질 수도 있다고.
빨리 먹자, 빨리 먹자.
대박. 아, 위생 위생.
야, 진아 여기 앉아. 여기 앉아. 아, 여기 앉아. 여기 앉아.
아, 괜찮아. 뭐 아무데나 앉으면 되지 뭐.
아, 이게 내 마음이 편해서 그래.
아유, 맛있겠다. 야, 이거 면 더 줘?
아니 아니 아니.
아이 선배, 진아 먼저 챙겨야지.
진아 먹을, 먹을래?
아, 아니요, 먼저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아니, 진아 국물 좋아가지고 다시 주려고 한 거야, 그치?
응.
어, 진아 다 컸네. 수박도 자를 줄 알고.
저 원래 잘해요. 저 김치도 담궈요.
아, 진짜?
네. 선배 학교에서 처음 봤을 때 무슨 교수님인 줄 알았는데.
아, 그래? 그 정국이랑 잘 만나고 있지?
에이, 그죠?
그래, 야, 니네 헤어지면 우리 입장도 애매해져. 뭔지 알지?
왜 나왔어? 밥 안 먹고.
너 울었어?
아니? 아, 그냥. 나는 맨날 친구도 연애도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는 것 같다 싶어서. 그냥 제일 친한 친구가 혜진데 혜지 앞에서 얘기할 때도 맨날 계산하게 되고 그래도 나한테 친구라고는 저 사람들밖에 없는데 저 사람들 다 한 번에 잃으면 어떡하나 막. 나도 울기 싫은데 그냥 눈물 조금 나오는 거야.
진아 무서웠겠다, 그지? 응?
안 울네.
왜 웃네? 아휴, 우리 좀 걷다 들어갈까?
짜자 짜자.
와, 맛있는 냄새.
왔어.
빨리 오세요. 빨리 오세요.
야, 너 입장자.
선배가 그러니까 제가 교수님 같다 그러죠.
그래. 조교가 교수인 척해.
아니 진짜 우리가
그래도 다행이다. 우리가 잃을 게 많은 사이라서.
아니, 나 때문에 자리 비었다가 다시 들어오면.